아, 현재 시간은 어, 일월 십이일 예, 오전 열 시 십칠 분입니다. 자, 비트코인 먼저 좀 보실 텐데, 음, 비트코인은 어, 전일 어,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 어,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 관점은 그대로 유지합니다. 예, 그렇게 좀 참조해 주시고요. 현재는 어, 이런 음, 박스권 흐름에서 예, 중심가 위로 올라섰죠. 올라서고 retest 이후에 어, 양봉이 현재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음, 그런 평행 채널을 예, 작도를 우리가 해볼 수 있다. 예. 그리고 중심값이 요 정도 부분으로 어, 보여진다. 이렇게 비트코인은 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캐시도 어, 이렇게 상승 추세가 음, 지금 조금씩 예, 가팔라지고 있죠. 예, 이렇게 됩니다. 예. 이 추세에 대한 이제 지지 이탈 여부에 따라서 어, 꺾이면 이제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겠죠. 음, 지지하면 어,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비트코인 캐시는 어, 흐름이 어, 계속 어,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흐름 양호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일단 지금 직전 고점 부근의 매물대 어, 부근까지 현재 어, 올라온 상태입니다. 음, 이렇게 이렇게 계속 흔들면서 예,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홀딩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이 수익을 갖기가 어렵죠. 어, 여기서부터 사십에서 구십오만 원. 어. 음, 그렇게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더리움도 어, 동일하네요. 이더리움도 상승 이후에 눌림. 자, 이제 그리고 현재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 음, 뭐 이렇게 바로 뻗을 수도 있고요. 예, 일단 여기서 지지가 나왔다라고 판단하지만 한번 살짝 흔들 수는 있습니다. 예, 흔들 가능성도 존재한다. 예, 비트코인도 동일해요. 예, 살짝 흔들 수는 있겠다. 살짝.
음, 살짝 흔들림은 나올 수 있다. 아, 하지만 기승전 어, 상승 흐름의 관점을 좀 더 높게 어, 바라보고 있다 라는 관점을 좀 전해드리고요. 솔라나는 어, 흐름이 눌림 나오고 어, 위로 뽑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솔라나. 솔라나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죠. 예, 일단은 이런 흐름이었다. 예, 그래서 박스권에서 이렇게 되고 있는 상태죠. 예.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은 전일 방송 관점 그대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어, 특히 그 뭐냐 흔들림이 살짝 나올 수 있어요. 예, 살짝 나올 수 있지만 어, 전일 관점을 그대로 어, 유지하시면 된다. 음, 그리고 아, 헤데라, 헤데라 보겠습니다. 헤데라도 아, 상승 이후에 눌림, 조정은 아, 좀 마무리가 됐다라고 이제 바라보고 있는 관점이다. 그 다음에 삼 파 값의 상승이 아, 진행될 것으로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헤데라도 흐름은 나쁘지 않다. 자, 그리고 아, 리플도 한번 보죠. 리플. 리플은 약간 약세네. 아, 리플이. 예. 일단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리플. 자, 그래서 아래로 살짝 폭 찍을 수도 있지만 어, 현재 자리는 일 파 상승값에 대한 어, 눌림은 거의 다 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다만 어, 여기가 지금 뭐, 몇, 몇, 며칠이지? 잠시만요. 아, 이십일 선, 이십 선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아, 순간적으로. 어, 하지만 현재 자리에서 바로 뽑아도, 바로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이건 기회죠. 네, 그래서 어, 현재 자리는 매수를 어, 분할로 접근해야 되는 자리다. 아, 그래서 저도 어저께 우리 지인분들한테 음, 좀 코멘트를 개인적으로 드린 것도 좀 존재한다. 아, 말씀을 드리고, 이캐시, 아, 그러니까 이게 먼저 올라가느냐, 아, 나중에 가느냐, 뭐 이런 차이로 보여집니다. 캐시.
파일코인, 아반티스. 아반티스도 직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흐름, 어, 동일하게 가져가고 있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아반티스, 어, 일 파 이후에 이 파 눌림 나오고 삼 파로 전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어, 요 정도 좀 보면, 어, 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머지 뭐 이더리움 클래식도, 음, 상승 이후에 눌림, 예, 다 동일한 형식으로, 어, 시장이 전개되고 있다. 이런 오브스 같은 것들, 그러니까 잡코인들은요, 어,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칙 찍고 이렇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예, 가볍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은 좀 이렇게, 어, 잘 신경 써서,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알고랜드도, 어, 양호한 흐름이다. 한번 살짝 더 흔들릴 수는 있지만, 예, 이후에는, 어, 이러한 모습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존재한다. 자, 아, 오늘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예, 멤버십, 음, 아, 처음 오신 분들, 예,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예, 어, 추가적인 어떤 시황 좀 디테일하게 들으실 분들은, 예, 멤버십 회원, 어, 가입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모두 성투하세요.